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연휴 첫날 이 한국전력 대응 전략 좀 공유 드리고자 영상을 켰는데요. 자, 우리가 어제장 어땠어요? 지금 수요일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이 4만원 구간을 지금 돌파를 했지만 지금 매수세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맞서면서 자, 전체적으로 관망세 분위기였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 한국전력 분위기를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자면 어때요? 우리가 지금 이 42,450원이라는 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난 후에 자, 주가가 다시 한번 이 큰 상승 파동을 일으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자, 명백한 이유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동평균선 먼저 보시면 자, 지금 어때요? 결과론적으로 지금 모여 있죠. 자, 모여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5일선이랑 지금 21선, 자, 주황색, 노란색이죠. 자, 5일선, 21선 먼저 보시면 지금 완만하게 우상향하면서 이 추세 안정화 신호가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61선, 자, 초록색이죠. 지금 61선마저도 우상향으로 본격 전환을 하면서 이 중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국전력의 가장 이 강력한 재료라고 한다면 뭐가 있어요? 이 에너지 고속도로 프로젝트 있죠. 지금 정부에서 이 에너지 고속도로 자, 추진 중이다라는 걸 우리 주주분들 잘 아실 텐데, 자, 이 에너지 고속도로 이 프로젝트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요. 자, 이번에 전기요금 인상을 자, 한국전력에서 언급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한국전력 재료 공유 그리고 차트적인 대응 전략까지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자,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뉴스 기사 먼저 공유를 드리면 자, 보세요. AI 에너지 고속도로 구축, 재원 마련 숙제, 4분기 전기료 인상 촉각, 8개 분기 연속 영업이익 흑자에도 누적 적자 29조 달해, 전기료 인상으로 에너지 고속도로 이행 자금 확보 예상, 증권가 올 4분기 또는 내년 전기료 인상 가능성 점쳐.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8분기 연속 이 영업이익 흑자에 대해서 이 영상을 다뤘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흑자에도 불구하고요, 이 영업 적자가 지금 30조 원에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2023년 이후에는요, 이 가정용 전기요금을 자, 9분기 연속 지금 동결까지 된 상태인데, 자, 이번에 정부가 추진하는 자, 이 AI 에너지 고속도로 자, 프로젝트 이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요. 자, 이번 하반기 25년도 하반기 내지는 자, 내년 초에 이 전기요금이 인상될 가능성, 전기요금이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한국전력 올해 자, 상반기에만 지금 매출이 어떻게 돼요? 자, 지금 46조, 자, 지금 46조를 넘어섰고요. 이게 지금 작년 대비 5%가 넘게 오른 수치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업이익도요, 지금 6조 가까운 이 6조 가까운 이익을 기록하면서 이것도 지금 작년 대비 자, 무려 얼마나 올랐어요? 131%가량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 순이익도요, 지금 3조를 넘게 기록하면서 자, 무려 400% 가까이 증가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역대급 이익을 기록한 요인이 뭐예요? 지금 한국전력은요, 기존의 이 산업용 전기요금을 인상했던 것이 이 효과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연료 가격 관련해서 안정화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원자력 발전, 자, 이 비중까지 확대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전기요금을 올린다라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나요? 자, 한국전력이 지난 분기 동안 자, 이 역대급 적자를 기록하면서 지금 이 적자를 해소하려는 어떤 이 욕구와 그리고 이 재무 건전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자, 필수 과제다라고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물가 상승률, 자, 전 세계적으로 어때요? 여전히 높아요. 물가 상승률 여전히 높기 때문에 지금 이 전기요금을 올리려는 이 시점을 자, 정치적 그리고 이 경제적 상황에 따라서 조율될 가능성까지 굉장히 높다라고 거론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이 한국전력이 정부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 AI 에너지 고속도로 자, 사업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이게 지금 2030년까지요. 2030년까지 서해안 구간을 먼저 완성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지금 2040년까지 대한민국 영토 전체에 지금 에너지 고속도로를 완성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들려면 자, 우리가 쉽게 말해서 돈이 있어야 되죠. 쉽게 말해 돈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재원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자, 뭘 언급하고 있어요? 한전채 발행. 자, 한전채 발행을 지금 언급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지금 현재까지 이 한전채를 발행할 수 있는 한도가 자, 언제 얼마요? 90조 원. 자, 90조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앞으로 발행할 수 있는 한전채가 자, 얼마요? 채 20조 원이 되지 않습니다. 20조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 재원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지금 한국전력이 어떠한 이 시나리오를 구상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이 한전채 추가 발행 있죠. 이 단기적으로 어떤 자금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용이하지만, 자, 이것도 뭐예요? 이자 비용이 증가합니다. 자, 이자 비용. 이 이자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지금 한국전력 기업 자체의 이 재무 건전성 악화될 우려도 자, 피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이어서 두 번째 뭐예요? 자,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전기요금 인상이죠. 전기요금을 올린다. 자, 상대적으로 비수기예요. 자, 언제가 비수기예요? 자, 4분기. 자, 이번 4분기 인상 가능성을 지금 증권가에서는 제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러니까 빠르면 이번 하반기, 자, 늦어도 내년 초에는 이제 전기요금이 인상이 될 걸로 보여지는데, 자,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 기사를 토대로라면, 자, 한국전력의 주가와 그리고 재무 전망, 자, 어디에 달려 있어요? 이 전기요금을 언제 인상할 거냐? 언제 인상할 거냐라는 이 시점과 그리고 에너지 고속도로에 이 투자하는 속도가 얼마나 빨라지냐에 달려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 드리자면, 자, 보세요. 자, 결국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이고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계좌 규모가 정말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이 한국전력 재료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자, 우리가 지금 한국전력 차트를 딱 봤을 때 그러면 지금 리스크라고 한다는 것은 뭐가 있어요? 자, 지금 거래량 먼저 보시면 우리가 그동안 굉장히 급등했던, 자, 이 굉장히 급등했던 이 거래일들을 제외하면요. 자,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그동안 어땠어요? 지지부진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가올 다음 주 월요일장부터도요, 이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가가 자, 상승 돌파를 시도했을 때도 이 힘이 부족할 가능성 우리 주주분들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면 우리가 지금 4만 원 구간에 뭐가 있어요? 매물벽 있습니다. 4만 원 구간 지금 한국전력 매물벽 있어요. 자, 그래서 이 4만 원 구간을 우리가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 지금 이 형성되어 있는 매물벽으로 인해서 되돌림 압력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 주도 세력이라 불리는 지금 이 외인과 기관들, 이 수급들 변동성 생긴다라고 하면요. 단기적인 이 한국전력 시세 영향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것 꼭 주주분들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결국 앞으로 자, 한국전력 가장 중요한 거, 자, 첫 번째 주주분들 뭐예요? 자, 리스크 요인. 자, 리스크 요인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자, 대응 전략 숙지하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재료 부분이죠. AI 고속도로 관련한 재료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정도 신속하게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리스크 요인, 대응 전략, 재료, 일정 모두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아직 입장해 계시지 않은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자, 어떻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자, 한국전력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리스크 요인, 대응 전략, 재료, 일정 모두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가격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이 가격 매수하세요. 이 가격 매도하세요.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자, 이 타점 타이밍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를 드린다라고 하나요? 자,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겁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지금 비단 이 한국전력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 다 궁금해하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리스크 요인, 대응 전략, 재료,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자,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한전이라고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남겨놓으시면, 자, 타점 타이밍, 리스크 요인, 대응 전략, 재료, 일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뭔가요? 자, 기회와 그리고 적재적소의 타이밍, 자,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 하고 있다고요? 자, 항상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조속히 입장하셔서, 자, 한국전력 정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부디 수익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핸드폰으로 문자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한 가지 나올 거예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예요? 자, 상단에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저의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죠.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안녕하세요. 주식9단 김대표입니다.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나옵니다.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자, 이 파란색 링크 말씀드렸던 거 보이시죠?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상단에 저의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 링크 제가 왜 올려놨나요? 자, 평소에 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지금 한국전력 주주로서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인 거 알고, 자, 모든 걸 다 알고 있지만 난 대응 전략이나 리스크는 모른다 라고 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자, 링크 올려놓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핸드폰으로 접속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링크 활용하셔서 자, 한국전력 꼭 손실 최소화하시고 부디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핸드폰이 아니라 TV나 내지는 컴퓨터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요. 자, 지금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 글자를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보기 글자 누르시면 이 링크가 나옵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단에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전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한국전력 정말 손실 최소화하시고 부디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